반갑습니다. 이 시간은 어, 별도의 시간으로 모바일 관련돼서, 핸드폰이죠. 핸드폰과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넘어가야 될 내용을 예, 간단하게 설명하고 이해할 수 있게끔 음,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음, 먼저 해야 될 부분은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핸드폰의 내용을 보시면 핸드폰에 에, 설정이 있어요. 맨 위에 보면은 요 위에 보면은 설정이라는 내용이 있죠. 그 톱니바퀴. 다른 데도 마찬가지지만 이 톱니바퀴는 보통 보면은 설정의 내용, 내용이 많아요. 그 톱니바퀴를 누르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요 밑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음, 음, 여기 있죠. 어, 배터리 및 이 배터리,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어, 그래서 저장 공간, 메모리, 디바이스 보호 요 내용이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쓰는 이 지금 이렇게 완벽해요라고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정리해요, 정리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완벽하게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수시로 이거를 해줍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항상 핸드폰의 어떤 상태를 완벽하게 만드는 부분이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오늘 이 부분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이 저장 공간이에요. 저장 공간. 현재 예, 내 컴퓨터가 배터리가 총 지금 육십구 퍼센트 사용 가능하게 돼 있죠. 그러면 얼마나 쓸 수 있을까? 여기 보시면 이십 시간 십사 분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장 공간은 아시겠지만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의 핸드폰의 기본 이백오십육에 백이십육 점 일 기가를 쓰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장 공간의 어떤 여유는 백육십구 점 구 기가바이트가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흑발한 부분은 뭐 문제, 그리고 채, 가장 이 소프트웨어라고 얘기하죠. 핸드폰의 최신 업그레이드를 하는 부분이 이십삼 년 구월 십일 날 했기 때문에 뭐 최신의 업그레이드 버전을 가지고 있다는 내용을 알 수 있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저장 공간에 있는 내용이, 내용 중에 그동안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사진을 찍거나 뭐 이렇게 데이터를 삭제하거나 통화 내용을 삭제하거나 아니면 녹화를 삭제하거나 이런 모든 내용이 이 저장 공간에 남아있다는 내용. 그동안 어디다 버리셨죠? 휴지통에 버렸다는 얘기죠. 이 내용을 클릭을 해보면 저장 공간을, 그죠? 보면은 여기엔 내가 사용하고 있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중에서 백이십육 기가바이트가 이런 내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보시면 휴지통에 구 점 육 메가바이트가 들어있고요. 기타 파일이 일 점 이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현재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어, 하드 용량이 부족한 부분이 있죠. 저번에도 이렇게 보시면 삼십사 기가짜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실제 이런 게 남아있으면 이런 거를 되도록이면 지워주고요. 그리고 이미지도 쓸데없는 것 같은 경우는 정리를 하고, 동영상이나 이런 거 많이 사 기가나 잡아먹고 있는 부분에서 삼십사 기가를 쓰고 있는 부분들은 이 사 기가 정도 되면 거의 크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삭제를 해주고 정리를 해가면서 쓰고, 오늘 해야 될 내용은 실질적으로 이러한 부분도 삭제를 하지만, 아, 이따 다음 시, 어, 이따 조금 있다가는 유에스비에다가 이 사진 파일을 다운을 받아 놓고 여기에 있는 부분을 지울 수 있다는 얘기죠. 삭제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미지의 내용을, 데이터를, 사진 파일을 유에스비에다가 이동해서 옮겨 놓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모바일 시스템에 있는 이 핸드폰에 있는 거는 삭제를 해서 여유 공간을 둬서 사진을 더 찍을 수 있는, 음, 공간을 확보를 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휴지통 이렇게 돼 있어요. 이 휴지통에 보면은 내 파일 구 점 육 메가가 휴지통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요거를 삭제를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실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거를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삭제할 수 있는 데이터가 들어가 있어요. 그죠? 요렇게. 그러면 요거를 누르면 비우기 하면은 삭제. 그러면 삭제가 돼 있다고. 그죠? 그리고 요거 부분은 바로 전 단계니까 전 단계로 가서 전 단계 보면은 어떻게 돼 있죠? 휴지통에 데이터가 제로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동안 삭제를 했다 하더라도 이 저장 공간의 휴지통에는 데이터가 쌓여 있던 거죠. 그리고 기타 파일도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필요가 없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골라서 삭제를 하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부분에서 처음부터 다시 해보면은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처음 눌렀을 때, 켰을 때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면은 실질적으로 요, 여기 톱니바퀴가 있어요. 그죠? 톱니바퀴가 있는 상태에서 그 윗부분으로 화면을 이렇게 올려다 보면은, 그죠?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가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면은 여기에 보면은 이 완벽 케어라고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이 아, 처음에는 안 돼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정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서 여러분들이 저장 공간에 있는 부분을 삭제를 할 때는 저장 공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기 휴지통이 나온 부분을 아까 삭제를 했죠. 그래서 밑에 보면은 휴지통이 나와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삭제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삭제해서 데이터를, 그래서 핸드폰을 좀 여유 있게 쓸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는 어떤 부분이 돼야 된다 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여러분들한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계속 유에스비를 구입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유에스비를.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유에스비는 몇 가지가 있어요, 종류가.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이쪽은 최신 핸드폰에 쓸 수 있는 이쪽은 요거는 C타입이고요. 요거는 유에스비 삼 점 영이라고 그랬죠. 자, 보시면 하늘색으로 돼 있죠. 자, 하늘색이 돼 있으면 삼 점 영이에요.
적절한 답이 떠오르지 않네요.
삼 점 영. 아우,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갖고 있는 것 중에 이렇게, 에, 빨갛거나 까맣거나 하얀 부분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라고요? 이 점 영. 근데 이 점 영하고 삼 점 영하고는 어, 뭐가 차이가 있다고요? 싼 게 중요한 게 아니고 read write, 읽고 깔고, 그러니까 읽, 읽고 다시 어, 백업을 받고 하는 부분에서 rewrite 부분이 일단 이 점 영하고 삼 점 영하고 차이는 기본적으로 그냥 숫자로 따지면 열 배 이상의 속도가 차이가 나요. 근데 어떤 거는 딱 엔터를 치면은 바로 딱 해서 다운이 받는데 이 점 영 같은 경우 어떤 경우는 탁 쳤을 때 좀 걸려요, 시간이. 그죠? 그런 어떤 부분에서 read write의 시간의 차이가 있다는 얘기죠. 이 점 영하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요걸 어떤 색으로 사라고, 하늘색이나 요 청색 같은 경우 있죠? 요런 부분들을 된 걸로 사야 되고요. 그리고 어떤 학생들은 지금 현재 유에스비를 요 C타입으로 샀죠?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보면 어 뭐 회사명을 선전하는 건 아니지만 지금 제 거 같은 경우는 어 뭐 수업 자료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를 많이 쓰거나 아니면 어 외장 하드 테라, 어, 테라를 쓰고 있어요. 일 테라 정도 되는 거를 외장 하드 여러분들한테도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작은 것도 그렇게 높은 게 있어요. 어 근데 진짜 여기 보면은 어 여기 <coughs> 삼성에서 어, 만든 건데요. 일 테라예요. 요 대, 삼성에서 만든 일 테라.
굉장히 크죠, 용량이. 실제 여러분들은 이것까지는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한테 누차 얘기를 했지만 실제 여러분들 아시는 내용 중에 어, 동영상 파일을 일 기가바이트의 동영상 같은 경우, 고화질 같은 경우는 어, 일 기가 같은 경우는 칠십삼 분에서 백 분 정도까지도 데이터를 백업을 받을 수 있고요. 일 기가에. 그리고 어, 오디오 같은 경우는, 그죠? 엠피쓰리 같은 경우는 일 기가바이트 같으면은 이백 곡 정도가 돼요. 삼 분짜리가 이백 곡 정도가 다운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사진 같은 경우는 제가 얘기했지만 사진의 파일이 얼마나 큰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기본적인 거는 일 기가바이트에 이천오백육십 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그냥 기억은 이천 장. 그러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십육 기가나 팔 기가짜리를 구입을 했으면 거기에는 이만 장이 깔려 있다는 얘기죠. 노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십육 기가 같은 경우는 얼마? 뭐 이만 곡 정도가, 만약에 이 이백 곡이라면은 일 테라가 이천 곡에 십육 기가 같은 경우는 이 팔이 십, 어마어마하죠. 이천육에 한 삼천 곡 정도. 다 노래 제목도 기억도 못해요. 또 카카오톡은 일 기가바이트 같은 경우는 십만 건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어떤 사-, 상황이죠. 여러분들이, 예, 할 수 있는 어떤 부분에서 어, 웹서핑이나 뭐 이런 걸 했을 때도 그 일 페이지당 뭐 따지면 일 기가바이트 하면은 이천 페이지 정도를, 어, 저걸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일 기가바이트가 굉장히 큰 부분이죠. 그런데 진짜 점점 좀 좋아졌어요. 옛날 같으면 뭐라 그래요? 아, 플로피 디스크 같은 경우는요, 삼 점 사 인치 같은 경우는 <laughs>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근데 지금은 이거 보세요. 어, 오일이 기가바이트짜리가 요 진짜 손톱, 엄지 손톱만한 요런 어떤 사이즈의 데이터를 보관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는 요, 요만한 게 진짜 누구 말대로 테라, 진짜 기-, 어, 수도 없는 어떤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점점 소형화되고 뭐 이렇게 되겠죠. 지금 현재도 자동차 보면은요, 어? 지금 현재 모든 첨단 아니면 모니터 뭐 이 전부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이런 게 전부, 어, 첨단으로 다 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차도 디젤이나 뭐 이런 건 잘 만들려고 하지도 않아요. 왜냐면 환경 문제가 있기 때문에 뭐 이거는 예외적인 얘기지만 뭐 이제는 디젤 차가 아니라 뭐 전기차나 가스차로 대체를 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앞으로는 점점 더, 어, 좀 심하게, 또 십 년 이전 디젤 차 같은 게 노후화된 이제 서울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고 뭐 이런 어떤 부분에서는, 어, 뭐 언젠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많은 변화가 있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유에스비를 제가 얘기했죠. 유에스비만 있으면 그냥 또 뭐 핑계 삼아서 하나 새로 겸용으로 구입하지 말고, 이게 삼 점 영인 경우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요거, 요거, 요 앞에다가 이렇게 꼽아 가지고 쓸 수 있는 이렇게 젠더가 있으면 겸용이 굳이 필요 없다는 얘기죠. 안 산 사람은 겸용을 사서 써도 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젠더 하나 보면은 요게 어디로, 다이소에 가면은 요게, 요게 다이소에 가면은 다 있어요. 요거 한 이, 삼천 원이면 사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요거 삼 점 영으로 사야 된다고요. 그쵸? 이렇게 사가지고 맞게끔 꽂으면 됩니다. 그게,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A타입이 아닌 최근에 신형 C타입으로 사야 됩니다. C타입의 조형은 앞, 뒤가 없어요. 그냥 아무렇게나 꼽으면 돼요. 이거는 이렇게 맞게끔만. 실제 근데 다른 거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삼 점 영은 여기, 여기 보이죠? 하얀 부분이 있으면 하얀 부분하고 이쪽에 위에 공간, 빈 공간에 이 하얀 부분이 갈 수 있게끔 해서 꽂아줘야 되는 거죠. 그죠? 이해가시죠? 요것도 이렇게 맞추면 이렇게 꼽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유에스비 요거는 이렇게 겸용이나 아니면은 젠더가 있게끔. 그리고 어떤 부분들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요거 C타입 젠더를 꼽아놓고 컴퓨터에 꼽아놓고는 안 돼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분이 있는데 그건 진짜 심각한 부분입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아, 마찬가지로 지금, 음, 이 부분을 천천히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바일 핸드폰을 가지고 계시면 핸드폰에, 어, 보시면은 삼성에 보면은 내 파일이 있어요. 그리고, 어, 엘지나 뭐 이런 거 갖고 계신 분들은, 음, 실제 이 파일 탐색기나 뭐 이런 식으로 가지고 계세요. 요런 파일의 어떤 형식으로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그러면 그 파일 탐색기를 클릭을 해보면은 여러분들 아시지만 이렇게 돼 있어요. 카테고리, 그 파일 안엔 이미지, 동영상, 오디오, 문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미지를, 이미지를 클릭하면은 사진이 쫙 들어 있고요. 그죠? 사진이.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요거는 전 단계로 다시 가는 거예요. 그 동영상 요거를 클릭하면은 동영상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전 단계로 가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죠? 요거나 요거. 그리고 앞 단계로 가기 위해선 다시 원위치. 자, 오디오 파일 이렇게 하면 녹음된 거나 오디오 엠피포나 엠피쓰리로 돼 있는 거는 전부 여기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전 단계로 다시 가려면은 요거나 요거. 그죠? 그리고 문서, 문서도 마찬가지예요. 요거 같은 경우도 문서가 엑셀 파일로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 전 단계로 가려면은 요거나 요거 전 단계, 그죠? 바로 전 단계. 내가 요거 하기 전 단계로, 왜 이러면 이미지 들어가면 이미지 방에 들어가서 보니까 이렇게 많은 거예요. 그죠? 자, 요거는 이해하셨죠? 전 단계로 옮기는 거는 요거예요. 항상 요거. 그죠?
요거의 전 단계는 요거. 자, 그래서 이거의 전 단계. 여러분들이 컴퓨터에서 다시 찾을 때는, 자, 보세요. 삼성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문서, 내 문서가 있어요. 내 파일 문서. U 플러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어 있죠? 파일 탐색기나 뭐 이런 거로 되어 있겠죠. 이런 어떤 부분에 이름이 다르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요 내용이 나와요. 요 내용이. 내 파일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오늘 배우고자 하는 것은 이미지, 이미지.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유에스비 요거 있죠? C타입을 꼽아가지고 C타입으로 겸용인 사람은 C타입을 핸드폰에 요 밑부분에 이렇게 꼽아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여기다가 요거를, 요거는 아, 좌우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꼽아주면 돼요. 자, 볼까요? 요걸 꽉 잘 맞춰서 딱 꼽아주면은 여기에, 자, 보세요. 유에스비 저장 장치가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죠? 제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쓰던 거니까 사백육십 기가바이트에 사십이 점 구오 기가바이트를 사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기에는 한 사백 기가를 더 쓸 수 있다는 내용이죠. 그건 뭐 별 문제는 아니지만 또 꽉 찬 거를 가지고서 교수님 이게 다운이 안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아무 의미가 없는 얘기죠. 자, 무슨 얘기인지 알죠? 지금 현재 모바일 시스템에다가 유에스비를 꼽은 거예요. C타입을. 그랬더니 유에스비 저장 장치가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기존에 내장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가 있는데 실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이미지를 찍은 거를 이쪽으로 옮기려고 하는 겁니다. 그죠? 유에스비 성을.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미지를 이쪽 유에스비 저장 장치로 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복사해서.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럼 복사하는 방법은, 자, 보세요. 자, 이미지를 클릭을 합니다. 그죠? 클릭을 하면은 요런 이미지가 내, 다시 한번 들어가면 앞 단계로 가려고 그러면 요거나 요걸로 간다 그랬죠? 자, 카테고리 이미지 난을 실질적으로 살짝 눌러주면, 터치를 하면은 실제 그 안에 이미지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그 이미지를 약간 살짝 눌러주면은 앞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체크가 돼 있게끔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체크가 돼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동, 복사, 공유, 삭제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동은 말 그대로 여기에 핸드폰에 있는 저장 장치에 있는 것을 유에스비로 옮기는 거냐. 여기에는 삭제가 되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복사는 요거의 저장 장치에 있는데도 복사를 한다 그러면 복사가 돼서 유에스비 저장 장치로 가는 거죠. 근데 진짜 문제가 있는 분들은 저번에 보니까 삼십사 기가에서 구십구 점 칠 퍼센트를 쓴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이동을 해 주셔야 돼요. 이동을. 그래서 이동을 클릭을 하거나 복사를 눌러요. 그러면 이동을 한번 눌러볼까요? 그럼 뭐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로 이동이라는 밑에 내용이 틀려요. 근데 이거는 클릭이 안 돼요. 지금 상태에서는. 왜? 어디다가 옮길 건지를 아직 자, 지정을 안 했기 때문에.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러면 이걸 지정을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앞 단계로 가야죠. 앞 단계로. 가서 여기 보면 유에스비 저장 장치에 클릭을 해놓고 여기로 이동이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여기로 이동. 근데 그 내용이 아, 제가 해놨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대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밑에 보면은 어, 여기에 이렇게 복사가 되어 있는 거죠. 이동이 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를 들어가 보면 아까 그게 없어요. 왜? 이동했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이동보다는 실제 모바일 시스템, 핸드폰에 있는 사진을 유에스비에다가 복사를 해서 옮기는 거기 때문에 복사해 놓는 거죠. 복사해 놓고 나중에 모바일에서 필요 없을 때 삭제를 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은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중요한 거는 여기서 보시면, 자, 보세요. 이거를 어떻게 해요? 꾹 누른다고? 꾹 눌러주면은 이렇게 앞에 돼요. 그러면 실제 여러분들 복사할 것만 요 앞에 동그라미가 있죠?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돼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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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그래서 여기서 복사를 누르면 어디다 복사요? 여기에 복사가 떠요. 근데 이거는 여긴, 여긴 클릭 지금 해봐야 아무 안 돼요. 근데 아까 얘기했죠? 어디다 복사? 그러면 전 단계에 유에스비에다가 복사. 그죠? 여기에다가. 그러면 여기다가 클릭을 해놓고 여기에 클릭을 한 상태가 되면은 이게 복사가 가능하게끔 이렇게 까만 글씨로 뜹니다. 그러면 여기에 복사. 근데 아까도 돼 있는 게 있어서 건너뛰기 아니면은 대체 이렇게 해가지고 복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맨 밑에 가보면은 음, 어떤 폴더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여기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렇게 복사가 된 겁니다. 이해가 가셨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미지 들어가면 그대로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게 내용이 왜? 복사를 했기 때문에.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요거를 꾹 눌렀을 때, 그죠? 요거를 공유를 누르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보내고 싶은 사람한테 이거를 보낼 수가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그죠? 이거 말고도 이렇게 선택을 해서 누군가 특정인한테 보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단체 톡방에다가, 우리 같은 경우 단체 톡방에다가 그냥 여기다가 한 번만 클릭하면 다 보내지는 거예요. 그죠? 그런 어떤 부분이 있고, 다시 항상 원위치 가려고 그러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에는 삭제를 누르잖아요. 이 삭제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여기가 삭제가 돼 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그죠? 그럼 여기서도 그냥 삭제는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더보기는 이렇게 해서도 이름을 변경하거나 홈화면에 추가한다든가 사창의 열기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뭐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은 오늘 복사를 해서 이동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할게요. 요거를 클릭한 상태에서 하나만 복사를 하고, 그죠? 여기에 복사가 없잖아요. 아까 얘기했지만 유에스비로 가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전 단계로 가야 되죠. 그럼 여기다가 유에스비를 클릭하면은 여기다가 여기에 복사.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그대로 제가 아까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쵸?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기도 보면은 중요한 게 있어요. 편집, 보기, 폴더 추가. 그죠? 여기서 여러분들 아시지만 여기가 지금 저장 공간이 어디예요? 유에스비예요, 유에스비. 그럼 여기다가 유에스비 이렇게 클릭하면은 저는 이 폴더가 많죠. 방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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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다 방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새 거기 때문에 이걸 클릭을 해보면 점점점을 하면 여기에 폴더를 추가하는 거예요. 그죠? 여기에 여기서 뭐라 그랬죠? 좋은 친구, 친구 이렇게요. 그래서 추가를 하면은 이 좋은 추가 방이 생겨요. 그죠? 그러면 아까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미지에 들어가서 요걸 좋은 친구한테 보내려고 그래요. 이렇게 이게 좋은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하면은 요거를 꾹 눌러주고 그럼 파란 게 되죠? 그러면 복사해서 전 단계 가죠? 전 단계 유에스비 공간 가서 여기 보면은 제가 만들어 놓은 좋은 친구, 이게 기역 니은 순으로 바뀌기 때문에 지읒이니까 밑으로 갔을 거예요. 그죠? 여기 좋은 친구. 그럼 여기다가 클릭을 해줘야 돼요. 근데 조금 아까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에 복사 이러면 여기에다 이렇게 복사를 하면은 여기에 한 장이 복사가 돼요. 좋은 친구 방에 복사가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다시 전 단계로 가는 거는 앞으로. 그러면 지금 요건 유에스비 저장 장치 안에 많은 방이 있어요. 근데 여기다가 또 방을 하나 또 추가하고 싶어요. 그러면 폴더, 폴더를 뭐라 그러죠? 여러분들 방이라고 얘기했죠? 추가하면은 여기에 학교, 대학, 대학교, 학교 이렇게, 그죠? 요거를 추가하면은 여기 대학교라는 방이 생겼어요. 그죠? 근데 이 방 안에다가 넣어야 돼요. 그럼 학교 생활에 있는 부분을 여기다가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다시 여기 핸드폰 모바일 시스템에 있는 여기에 들어가서 쭉 보면은 학교의 생활이 있는 거죠. 이렇게 학교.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꾹 눌러줘요. 그죠? 그러면 요거를 복사해 가지고 전 단계인 유에스비의 여기 저장 장치 안에 학교, 학교라고 돼 있죠. 대학교 요거 클릭을 하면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여기에 복사. 그죠? 그러면 이게 여기에 복사가 된 거예요. 아, 그죠? 요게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게 여기다 복사가 된 거예요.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알죠? 유에스비에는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 방을 만들어 준다. 학교, 좋은 친구, 안 친한 친구 막 이렇게 해가지고 방을 만들어서 계속 만들어 줘 가지고 아까 얘기했지만 거기에 들어가서 복사를 해서 구분해 가지고 글로 넣어줘야 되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셨어요? 그래서 내가 안 친한 친구는 거기다 한꺼번에 모아두면 나중에 안 친한, 안 좋은 친구는 어떻게 삭제를 한다? 만약에 여기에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좋은 친구를 한꺼번에 이게 안 좋은 친구라 그러면 이거를요 이렇게 클릭을 해서 여기 보면은 이거를 그냥 삭제를 해버리면 돼요. 없애버리면 된다고요. 이렇게 여기에 보면은 어, 이 폴더 자체를 없애버려요. 이렇게 삭제. 그러면 이 삭제 폴더 하나 그러면 거기에 다 삭제가 되는 거예요. 그 안에 들어있는 거는. 그죠? 그러면 그 좋은 친구가 없어지는 거죠.
자, 아까 대학교도 있죠? 대학교에도 요것도 여기 들어가 보면 아까 하나 복사한 거 있죠? 근데 복사한 거기 때문에 기존에 사진이 있기 때문에 상관은 없어요. 근데 대학교도 한꺼번에 다 삭제를 하고 싶다? 그럼 삭제를 눌러버리면 삭제하기가 편하다는 얘기죠. 예, 이해가셨어요? 어, 내가 중간에 촬영 중에 이 카카오톡이 오니까 저거 하네요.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 폴더에다가 여러분들이 자, 폴더에다가 지금 저걸 만들어서 어, 실제 이 방을 만들어야 돼요. 이름을 만들어서 아, 핸드폰에 있는 내용을 전부 이전을 해줘야 되는 게 지금 현재 제가 어, 오늘 수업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에, 수업을 마무리.